타금융이체는 고객님의 대신증권 계좌에서 다른 은행 및 증권사로 이체 출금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타금융이체를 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대신증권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 로그인 화면에서 공인인증서 등록 신청한 계좌에 이체를 원하는 경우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하거나 통신 아이디, 비밀번호, 공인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화면 상단의 메뉴줄에서 인터넷 뱅킹을 클릭합니다. 이체 메뉴 중 이체 글자를 클릭하여 이체 메뉴로 들어갑니다. 출금할 계좌 및 입금할 계좌의 정보를 올바르게 입력합니다. 먼저 출금할 계좌의 상품을 선택합니다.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체하실 금액을 키보드로 입력합니다. 만약 전액을 대체하시려면 전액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입금하실 계좌를 선택합니다. 은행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입금 기관을 선택합니다. 계좌번호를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최근 입금 계좌를 선택하면 최근에 입금을 실행할 계좌 내역을 보실 수 있고, 자주 쓰는 계좌를 선택하면 이체 업무를 자주 실행하는 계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계좌 리스트가 아래에 표시되면 입금할 계좌를 마우스로 클릭하여 입금 계좌 정보에 자동으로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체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체 처리 내역이 나타나면 계좌번호 및 예금주, 이체 금액 등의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보안카드 번호를 입력합니다. 만약 OTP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는 경우 OTP 비밀번호를 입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선택창이 나타나면 인증서를 선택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인증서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타금융이체가 완료됩니다.